스위칭 없는 애들한테 줘야겠다 차라리. 그죠? 그게 나을 것 같네요. 너 스위칭 없지 않냐? 여스커. 아, 있네. 아, 근데 무기가 S가 아니네. 아, 왜 이민씨야? 야, 잠깐만. <laughs> 야, 나 설마 이것 때문에 폭풍향로 그렇게 고생한 거야? 여태까지 이걸 스위칭해놓고 폭풍향로 데미지 안 나온다고 내가 뭐라 했던 거야? 우와, 거의 일 년을 아니 <laughs> 무기가 와, 기가 막히네 진짜. 이걸 이제 한 게 더 소름 돋네 진짜. 근데 이메시도 일 레벨 오른다고요? 아니 무기 보통 스위칭을 하면 일 레벨 말고라도 퍼센트로 오르는 게 있잖아요. 저렇게 공격력 증가율이 육 퍼센트 추가 저런 게 있잖아요. 저게 저게 진짜 크지 않나요? <laughs> 일 레벨이라 해봐야 이 퍼센트인데 저거는 육 퍼센트 추가라. 맞네. 세트 효과도 못 받았네 여태까지. 와, 레전드다. 맞네. <laughs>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이십이 퍼센트 추가 없음. <laughs> 미안하다. 내가 그냥 네가 약한 줄 알았어. <laughs> 이래놓고 폭풍향로를 그래도 이십 초대로 돌았던 거야? 내가 씨 어쩐지 마부를 씨, 강화를 귀걸이 강화도 하고 오만짓 다 했다. 속강을 에테르나에게 이십육까지 주고 어쩐지 에테르나 다른 애들은 다 십 강을 해도 에픽 무빙에 끼면은 폭풍향로 이십 초대 삼십 초 초반으로 돌아왔는데 얘만 유독 딜이 안 나오더라. 십이 강까지 해줬네. 어휴, 내가 십이 강 이거 얘 오억 들고 결국 실패하고 일 퍼센트 십이 강으로 성공한 애 아닙니까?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헛웃음밖에 안 나오네 지금. 이벤트 캐릭은 얘로 지정하겠습니다. S무기 선택 상자 받아라. 어? 딜이 얼마나 바뀌는지 한번 볼까요? <laughs> 일단 버프 강화 요거 그대로 있습니다. 얘도 일 레벨 올려주기는 해요. 자, 간다. 그냥 각성기만 두 개 하면 되지 않나? 자, 천오백만이랑 칠백칠십만입니다. 그 말은 애초에 쓸 필요 없는 오억이었다. <laughs> 그만 말해요. 마음 아프니까 이벤트 시청하러 가자. 자, 그러면 S무기 십삼 퍼센트 추가에다가 세트 효과 이십이 퍼센트 추가면은 삼십오 퍼센트 추가죠. 물론 강권 일 레벨 더 올라가고요. 근데 데미지는 어떠냐? 그게 제일 중요하지. 오늘 최상급이라고요? 어, 그러면 신화도 받아놔야겠네. 신화는 아무래도 상의가 좋겠죠? 아니지, 귀걸이가 좋나? 과소모 갈 거면 상의가 안전하게 리버십을 껴야 된다면 귀걸이가 좋을 것 같기도 한데, 야, 얘는 왜 또 천하이 끼고 있냐 근데? <laughs> 아니 방어구 <laughs> 재질은 왜 또 천 끼고 있는데? 나 순간 천인 줄 알았네. 스커 경갑이잖아. <laughs> 아니 씨 <laughs> 진짜 가지가지 한다. 아휴, 일단은 데미지 비교하러 가보도록 하죠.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뭔가 망가지고 있네 내 여스커가. 지금 진각성이 천팔백오십팔만 오천육백삼십팔, 아까 천오백이십일만 사천육백구십구, 데미지가 이십이 퍼센트나 올랐어. 이각 구백사십오만 육천사십팔, 아까 칠백칠십사만 구백팔십일, 이것도 이십이 퍼센트. 야, 이 진짜 <laughs> 아, 내가 진짜 이십 퍼센트나 세지네 진짜. 와, 아 머리 아파.
이십이 퍼센트나 데미지가 핸디캡이 있는 캐릭을 폭풍 향로를 그렇게 돌리고 있었네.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. 이십이 퍼센트면 십 강으로 했어도 됐을 정도가 아니라 마부도 이십육 돈은 안 써. 이때 당시 마부 이십육 비싸거든요? 지금이야 이십육 하면 이제 오백인데 이때는 거의 천 가까이 넘었지 싶은데 이거를 세 개 받고. 아유 진짜. 이거는 지금 바르지 않겠습니다. 왜 why? 이거 지금 바르면 새김 돈 나가잖아. 상의 받자 그냥. 에라이. 아, 신화옷 맞다. 신화옷도 봐야 되네. 촤! 아! 칼빡이 없어? 너 하나도 없니? 칼빡? 촤! 엄 다시 촤! 엄 촤! 칼빡 몇 개 없으니까 일단 여기서 멈춰. 여석하야 여태까지 고생했다. 앞으로 잘 키워줄게. 아이고 진짜. <laughs>